자, 먼저 선색 없애고 면색을 설정해 주세요. 선색을 없애고 면색을 설정해 줄게요. 어, 노란색 계통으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줄게요. 자, 만들어 놓은 사각형을 육면체로 바꿀 거예요. 육면체로 바꾸기 위해 효과의 쓰리디의 돌출과 경사를 이용합니다. 살짝 눌러서 미리 보기에 보시면 어때요? 쓰리디 모양으로 나왔죠? 육면체 나왔죠? 돌출의 깊이를 줄여줄게요. 얇게 십 피티 정도로 했고요. 확인을 짠 눌러주면은 육면체가 되었네요. 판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원을 이용해서 정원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좀 작게. 자, 여기가 이제 가운데 지점이 되는데 정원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요거는 색깔을 좀 다르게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 원도 효과에 돌출과 경사 적용. 맨 위에 보면 돌출과 경사 적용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는 뭐냐면 방금 했던 내용을 그대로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자, 쓰리디로 돼버리니까 위치가 좀 맞지 않아. 그래서 위치를 대략적으로 맞춰줍니다. 두 개를 맞췄다면 이제 그룹화 시켜서 요거를 하나의 오브젝트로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자, 이거 무슨 모양? 아이들이 갖고 노는 블럭 모양. 여기에서 이제 뒷면을 두께를 좀 더 두껍게 할 수도 있고 얇게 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돌출된 모양을 조금 더 두껍게 할 수도 있고 얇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자, 만들어 놓은 개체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옆에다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죠? 갖다 놓고 위치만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의 순서를 뒤바꾸면은 얘네들 이렇게 살짝 뒤바꾸면은 얘가 앞면에 나오고 얘가 뒷면에 나오게 하면 되죠. 세부적으로 움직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